선도 좋은 활민어로 민어회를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아.
오늘 회로 먹을 뱃살.
애기도 보드끼겠대.
그죠? 민어도 이렇게 거꾸로 서 있으면 보들키죠. 사람도 물구나무 서서 오래 있으면 힘들듯이.
더운 여름에는 민어가 최고다.
라고.
어이차. 살아있는 민어로 회 뜨고 지리 끓이고 전도 부치고 <laughs> 오늘 그렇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 붙이고.
이제 피를 빼야지. 살아있는 거를 결국에는 죽여보네.
죽여야죠. 어차피 먹으려면 죽여야 되니까.
그러면 선어 사야지.
아이고, 육질 차이가 많이 나죠.
아, 살아있는 놈을 바로 피 뺀 거하고 죽어서 들어온 거하고는 이 육질 차이가 많이 나니까 바로 이렇게 살아있는 거를 사서 피를 빼가지고 갖고 가는 거네요.
네, 네.
그럼 한번 죽여줘봐요. 피를 빼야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진짜 너무 색깔이 이쁘고 싱싱하구만. 진짜 싱싱한 건 이런 걸 싱싱한 거라고 해야지. 색깔이 선명하고 조명 받으니까 금빛이 나네. 피는 어디를?
아가미 쪽을 빼주시면 돼요.
아가미 쪽을. 아, 거기를 칼로 찔러줘야 오면 피 나와본다.
꼬리를 저렇게 빠지게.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갖고 피를 빼는 거요? 우, 피를 많이 빼야 된가? 이 정도만 빼면 돼? 아치. 뭐야?
됐어.
됐어. 선도가 엄청 중요하니까 얼음은 꼭 쳐야 되겠네요. Thank you. 아이고, 간다요.
아침에
안녕하세요부터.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만해수산입니다. 아침에 구매한 활민어 4kg짜리 오늘 이걸로 회를 한번 떠보겠습니다. 여름의 보양식, 민어 보양식의 왕 민어. 아주 이게 살아서
산 거 바로 피 빼가지고 온 거예요.
예, 덕자할 때 말씀드렸듯이 고기가 싱싱하면 은빛이 난다고. 고기 살에서 껍질에서도.
완전히 무지갯빛 나불고 막 반딱반딱하니.
근데 무지개 빛 나요. 반짝반짝하니 무지개 빛 나고 싱싱해 좋잖아요. 예, 여러분도 구매하실 때 이렇게 은빛 나고 색깔이 맑은 거 이런 걸 구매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싱싱한 생선이에요. 엄청 싱싱하게 좋습니다.
활어인데 바로 사가지고 피 빼가지고 온 거라서.
바로 피 빼면 피도 잘 빠지고 좋아요. 살에도 피가 없고.
근데 우리가 활민어인데 선어로 먹으려고 피를 빼잖아요. 근데 왜 피를 빼는 거예요?
피를 빼야 살 속에 있는 피가 자체가 빠져서 비린맛도 안 나고 선도도 더 오래 가고.
아, 피를 빼는 게 아주 중요한 포인트네요.
예, 모든 활어를 이렇게 취급하시는 분들은 피를 빼는 게 중요해요.
선도가 좋은 거는 반짝반짝 하면서 천연색, 막 무지갯빛이 나네요.
예. 예. 그러니까 이게 덕자도 전에 우리 판장에서 제가 이렇게 딱 하면서 무지갯빛 난다고 은빛 난다고 이야기했듯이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싱싱해 좋잖아요. 이런 생선 구매하셔서 드시면 좋아요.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수치거든요.
네.
암치하고 수치하고 구별하는 방법이 별도 있나요?
이제 배를 만져보면 암치는 알이 있어서 말랑말랑하고 이 뱃살 부분이 얇아요. 얇고 수치는 이렇게 배가 두꺼우면서 이 뱃살 부분이 두꺼워요. 굉장히. 근데 전에 제가 판장에서 암치 배 만져보고 이거는 이렇게 얇다고, 민어가 커도 얇아요. 근데 수치는 크면 클수록 이 부분이 더 커.
아, 배 근육이 있네.
예, 이 뱃살 부분이 제일 맛있어요. 저도 이 민어 회 이렇게 뜨면 그 이 뱃살 부분만 먹고 이쪽에 등살은 전감으로,
아, 민어 전도 엄청 맛있잖아요.
예, 전감으로 하고 뼈는 그냥 지리로 폭 한 3시간 정도 구우면 사골 국물 같이 나와요. 그렇게 드시면 여름 보양식으로 최고 좋습니다.
오, 그렇죠.
예.
지금 이 뱃살 차이로 이렇게 그러면은 가격 차이가 나는 거예요.
예.
보면 암치가 더 싸던데.
예, 암치가 한 3분의 1 정도에서 절반 정도 가격이 싸요. 그 이유는 이제 암치는 이렇게 뱃살 부분이 적고 살 자체가 약간 물러요. 그리고 알이 한 20%에서 30% 정도를 차지해.
그러면 수율 차이가 나겠네요.
수율 차이 그러죠. 수율로 따진다 하면 암치가 수율이 적게 나오죠.
오. 오. 그러면 수치 같은 경우에는 좀 횟감으로 많이 좋아하는 이 뱃살 부분도 많고, 이렇게 떴을 때 수율도 잘 나오고, 그래서 수치가 더 비싼 거네요.
예. 예. 예, 가격으로 치면 수치가 훨씬 더 비싸죠.
또 궁금한 게 민어는 성질이 급해가지고 빨리 죽잖아요.
네.
오늘 판장에 가서 보니까 활민어라고 하는데 다 이렇게 반대로 이렇게 누워가지고 배가 이렇게 동동 떠가지고 있는 거예요.
아,
왜 그러는 거예요?
그거는 그 민어 뱃속에 있는 부레가 깊은 물에서 민어가 서식할 때는 깊은 물에가 있는데 물이 깊어지면 깊어질수록 수압이 높아요.
어,
물이 낮은 물로 올라오면 수압이 약해서 부레가 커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자동으로 거의 다 이렇게 뒤집어. 민어뿐만 아니라 깊은 물에서 이렇게 급하게 빨리 올라오는 생선들은 거의 다 부레가 커져서 배 부분이 위로 떠요.
그래서 죽은 놈처럼 이렇게 동동 떠 있구나.
예.
난 그래서 죽어본 건 줄 알았어.
물이 죽은 건 아니고, 그런데 이제 뒤집어져서 오래 가면 이제 고기가 살아 있어도 맛이 없어요. 쉽게 말해서 피가 제대로 안 통하고, 이 고기는 항상 활어를 사실 때는 이렇게 반드시 이렇게 정상적으로 써 있는 고기, 그리고 이렇게 떠서 있는 건 나쁜 건 아닌데 이제 수압 차이 때문에 부리가 커져서 이렇게 거꾸로 서 있는 거예요.
음,
근데 이게 오래 서 있으면 안 좋은 거예요.
애기도 보드키겠지.
그죠? 민어도 이렇게 거꾸로 서 있으면 보도끼죠. 사람도 물구나무 서서 오래 있으면 힘들듯이.
활민어하고 죽어있는 민어하고 맛 차이는 좀 나요?
맛 차이는 그렇게 많이 차이 나진 않아요. 근데 활민어를 좋아하시는 분은 신선도 때문에 활민어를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오히려 제가 먹을 때는 활민어보다 하루 정도 숙성된 민어, 얼음 속에서 하루 정도 숙성된 민어가 오히려 더 담백하고 괜찮아요.
아, 숙성된 민어.
활민어가 좋다, 숙성된 민어가 좋다, 그렇게 구분하기는 좀 먹는 사람의 차이지 꼭 그렇게 어떤 게 맛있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민어를 손질해 볼까요?
네, 민어를 이제 이놈 손질해서 회를 한번 떠 보겠습니다. 지느러미도 제거를 하고 비닐도 깨끗이 치고 세척해서, 오늘은 배 부분은 회로 먹고 등살은 우리가 많이 안 먹어서 등살은 정감으로 놔놓고, 다음에 이제 민어 전을 한번 또 붙이고, 오늘은 회와 정감 그리고 뼈 고아서 보양식으로 여러분들 드실 수 있게끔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비닐만 깨끗이 긁으시면 뭐 그렇게 뭐 힘들고 그러진 않아요. 민어가 좀 더 크면 껍질도 물에 데쳐서 드시면 꾸들꾸들하니 맛있거든요. 근데 이런 거 좀 작은 민어들은 너무 연해서 그렇게 맛이 안 나요. 세척해서 한번 썰어 보겠습니다. 활민어라서 그런가 싱싱하니 좋네요. 무겁다 무거워. 손질한 비닐을 벗긴 민어를 회를 한번 떠 보겠습니다. 민어는 머리를 잘라내고, 민어는 뼈가 그렇게 많이 억시지 않아서 부드러워서 손질하기는 쉬워요.
아까 그 민어가 거꾸로 서 있었다 했잖아요. 민어가 부리가 이렇게 커져 버렸어요. 커져서 민어가 배가 둥둥 떠서 있었던 거예요. 이것도 회로 드시는 분도 있고 하는데 저는 지리 끓일 때 넣겠습니다. 이거 다시 한번 씻어서 이제 회를 떠볼게요. 오늘 회로 먹을 뱃살, 그리고 나머지는 등살. 여러분들도 집에서 그냥 큰 민어 아니어도 작은 민어 한 마리씩 사다가 매운탕 끓여서 드시면 여름은 보양식으로 생각하시고 드세요. 삼계탕보다는 나으실 거예요. 이렇게 하면 또 잘 키우시는 분들이 뭐라 하실라나? 뼈는 이따가 또 따로 손질해서 지리로 끓여 보겠습니다.
이제 이게 뱃살인데 저는 뱃살을 그냥 회로 먹는 것보다 껍질 부분을 토치램프로 살짝 끓으면 약간 불맛이 나면서 담백하니 맛있거든요. 그거를 한번 보여드릴까요? 이것이요?
그거 아니요.
저는 뱃살 부분을 히비끼로 한번 하겠습니다. 유비끼는 물로 데쳐서 그냥 담백한 맛이 있는데 히비끼는 불로 끓여서 불맛이 나기 때문에 저는 그게 더 좋더라고요. 히비끼 할 때는 그냥 간단하게 토치램프와 얼음물만 있으면 되거든요. 제가 손질을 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칼집을 넣어주고 불로 끓으면 모양이 이쁘게 나와요. 끓여서 얼음물에다가 담가서 빨리 식히면 됩니다.
비양 한치를 저는 이렇게 또 해서 먹습니다. 한치회를 이렇게 해서 먹으면 한치도 구운 오징어 맛이 나고 속살은 담백한 맛이 나고 그렇게 나오거든요. 이렇게 식으면 키친타올로 물을 짜서 썰기만 하면 됩니다. 토치램프하고 얼음물 이렇게 옆에 준비해 놓고 하시면 집에서도 얼마든지 해서 드실 수 있어요. 근데 이렇게 하면 불맛이 나서 고소하고 맛있거든요. 그렇게 한번 해서 드셔보세요. 저는 별로 이거 하기 싫은데 우리 각시가 꼭 해보라고 해서 하긴 하네요. 이렇게 하면 숯불구이 민어회가 됩니다. 숯불구이. 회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등살까지 회로 드셔도 돼요. 근데 저희는 그냥 생선을 많이 만져서 특수 부위만 먹습니다. 죄송합니다. 이 꼬리살도 쫀득쫀득하니 맛있거든요. 민어는 살이 연해서 좀 크게 썰어도 돼요. 너무 잘게 썰면 식감이 별로 없어요. 민어는 된장도 맛있고 초장도 맛있고 저는 기름소금을 좋아하거든요. 여러분도 이제 취향에 따라 드세요. 불에는 좀 질겨요. 질겨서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잘라서 기름소금에 드시면 고소하고 담백하고 그런다는데, 저는 이거 그냥 맑은 탕에다가 좀 넣는 게 탕 국물이 더 훨씬 더 맛있거든요. 그래서 그 나머지 절반만 썰고 절반은 거기에 넣겠습니다. 우리 불회로 풀을 만들잖아요. 풀.
풀을 만들듯이 이게 질이 끓이는 데다 이놈 넣으면 찐득찐득하니 좀 담백하니 더 진한 맛이 나와요. 그래서 저는 불에 회보다 이렇게 맑은 탕에 넣는 걸 더 좋아합니다. 이거 남은 절반은 맑은 탕에 넣겠습니다. 이렇게 완성된 민어회, 히비끼, 꼬리살, 불회 이렇게 세 가지로 이놈 가지면 한 4, 5인분은 충분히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썬 민어회 우리가 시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전문가는 아니라면서 겁나게 잘 썰어버렸네요.
나름 모양을 좀 내긴 냈는데 <laughs> 그러고 이쁘진 않은 것 같은데 나 먹기는 충분한 것 같습니다.
모양을. <laughs> 아니요, 나는 아니요, 아니요. 횟집에 가도 이렇게
이 꼬리살 그냥 소금에 기름 소금에 한번 먹어볼게요.
참치 뱃살같이 생겼다.
쫀득쫀득합니다.
요거 된장에다 이렇게 마늘 해서 기름장 해서 먹어도 맛있더라고요.
드셔보세요.
깻잎에다 싸서 먹으면 맛있던데 한번 해볼까?
뭐
이것이 꼬리살이에요?
꼬리살, 꼬리살.
오빠가 준 게 이제 더 맛있겠네. <laughs> 오래 살고 봐서 참한.
우리가 히비끼로 만든 뱃살.
맛있다. 맛있어, 맛있어. 여기다 싸서 먹어봐요.
활어랑 좀 다른 것 같아요.
민어는 다 맛나. 여름에는 민어제. 활어라서 더 맛있어요?
아무래도 싱싱하니까 더 쫀득쫀득하겠죠? 완전 꼬리살.
내가 우리 오래비 먹이려고 오늘 사버렸단 게. <laughs> 비싸다 확 먹고 이제 건강해야 <laughs> 우리가 유튜브도 더 열심히 찍을 수 있잖아요. 먹고 힘내서 화이팅 합시다. <laughs> 겁나게.
겁나게 맛있습니다.
그죠? 동생이 진짜 처음으로 사준 것인데 맛나게 먹어야지. 이거는 뱃살.
뱃살.
이건 기름만 해도 된가?
네.
쫀득쫀득해.
쫀득, 엄청 쫀득쫀득. 우리 조카님도 한번 드셔보세요.
히비끼.
히비끼.
추가. 아, 기름장.
기름을 많이 쪄. 기름, 그렇지. 이게 기름기가 많은 생선은 간장에 와사비를 먹고, 기름기가 적은 부분은 기름 소금에 찍어 먹고, 된장이나 이제 이렇게 초장 이런 거는 이제 비린내 싫어하시는 분들은 된장이나 초장에다 먹고, 이제 좀 차이는 있죠.
민어는 불에라 하잖아요.
예, 불에 한번 드셔보세요.
불에 한번 드셔보세요.
맞나요?
엄청 꼬들꼬들하네요.
오늘 활민어라서 불에는 진짜 싱싱한 게 먹을만 하겠네. 근데 내가 이거 불회를 먹어보니까 활민어 불회가 훨씬 더 맛있네.
그래요?
뭐 왜 그러냐면 더 부드럽고 먹었을 때 끝에 약간 감칠맛처럼 이렇게 그 버터 맛이라 할까? 그런 것이 올라오네.
많이 드세요.
그런 차이도 있구만. 아따, 우리 각시가 히비끼 했은 게 한 집 먹어보소? 그래야지.
우리 와이프가 제일로 좋아하는 히비끼인데 제가 오늘 우리 와이프 때문에 이걸 했거든요.
한 입 싸드려야 되겠네요.
자, 한번 먹어보시죠.
<laughs>
맛이 어짜요? 따봉이요?
따가. 쫄깃거려. 쫄깃거려요. 여름에는 몸 보양식으로 민어가 최고다.
민어.
<laughs>
따봉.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면 다음에 더 유용한 정보와 이벤트로 보답하겠습니다.